쓰리디 캐드의 가장 큰 장점은 assembly 단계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여기서 직접 파트가 잘 맞는지 확인하고 간섭과 여유값을 확인하며 복잡한 메커니즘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습니다. 솔리드웍스는 설계를 쉽게 조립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 모음을 제공합니다. 부품은 assembly에서 mate라고 하는 관계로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이 mounting flange를 기어박스에 조립하려면 플랜지 뒷면을 기어박스 housing에 mate합니다. 파트를 원하는 위치로 갖다 놓으면 이용 가능한 mate 유형의 도구 모음이 표시됩니다. 솔리드웍스는 선택 항목에 맞는 최적의 mate를 선택하는데 여기서는 일치 mate입니다. 원통면을 두 개 선택하면 기본값은 일치 mate입니다. 부품은 움직일 수 있지만 이전의 mate 조건이 유지되며 추가 mate를 적용하여 파트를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 부품 몇 개를 샤프트에 조립해볼까요? 단계를 줄이기 위해 다중 mate 도구를 사용하여 여러 개의 부품을 한 번에 조립할 수 있습니다. 샤프트를 선택한 다음 베어링, spacer, 마지막으로 기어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부품에 동시에 mate가 추가됩니다. 기어를 키에 맞추기 위해 mate를 추가하면 일치 mate가 assembly를 초과 정의한다는 경고가 표시되므로 평행 mate를 선택합니다. 샤프트를 따라 기어를 배치하기 위해 거리 mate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값을 입력할 수 있고 방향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일치 mate를 두 개 추가하여 샤프트를 따라 spacer와 베어링을 배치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spacer와 베어링을 샤프트 반대쪽에 조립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어의 가운데 평면에 파트를 대칭 복사해야 합니다. 샤프트를 기어박스에 조립하기 위해 mate를 두 개 더 추가합니다. 간단합니다. 하지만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Alt키를 누른 채 부품을 끌어주면 파트가 투명해져 Smart Mate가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Smart Mate를 이용하면 간단한 끌어다 놓기 기법으로 mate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커버의 구멍에 둥근 가장자리를 끌어서 기어박스 구멍에 놓으면 자동으로 구멍 mate의 못이 생성되고 이에 따라 구멍이 맞춰지므로 인접한 면들이 일치됩니다. 하드웨어가 없는 assembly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도구 모음에서 제공되는 수백만 개의 파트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이러한 부품에는 사전 정의된 Smart Mate와 자동 크기 조정 기능이 설정되어 있어 배치된 구멍에 따라 크기가 자동으로 조정되어 꼭 들어맞게 됩니다. 나사 길이도 이용 가능한 길이가 유지되도록 화면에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assembly에 나사를 추가하려면 다른 구멍에 갖다 놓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아주 간단합니다. assembly에 파트를 추가하려면 파일 탐색기를 이용하면 됩니다. 간단히 끌어다 놓는 방법으로 샤프트 실을 배치하고 Smart Mate를 사용하여 커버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기어박스 반대편에 커버, 나사, seal instance를 추가하려면 mate 도구로 복사하기를 사용합니다. 간단히 부품을 선택하여 복사한 다음 새로운 참조를 선택하면 새 mate가 추가되어 기어박스에 커버가 배치되고 새 나사와 실이 자동으로 새 커버에 mate됩니다.
여러 개의 파트들이 패턴된 피처에 조립되면 이 feature를 이용한 패턴은 이 패턴의 정의를 모든 구멍에 자동으로 적용합니다. 물론 패턴의 구멍 개수가 변경되면 나사의 수도 이에 맞춰 변경됩니다. 복잡한 어셈블리는 어셈블리 내부에서 작업해야 합니다. 탭키를 누르면 마우스 커서가 위치해 있는 부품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또는 독립적 표시 명령을 사용하여 부품을 선택하면 나머지 모든 부품이 일시적으로 감춰집니다. Toolbox는 나사와 와셔, 너트와 같은 하드웨어 품목에만 유용한 것이 아니라 핀, 부시, 키, 기어, 풀리, 탭너트, snap ring, 베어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Smart Mate를 이용하여 배치할 수 있고 배치와 동시에 정확한 크기로 자동 조절됩니다. 올바른 베어링을 배치하고 선택하면 Smart Mate로 snap ring groove에 맞출 수 있습니다. 이제 snap ring을 조립하여 베어링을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파일 탐색기에서 샤프트 커버를 조립하여 Smart Mate를 이용하여 배치합니다. 이 짧은 데모에서 우리는 다양한 조립 기법을 사용하여 스물여섯 개의 파트를 조립했습니다. 이제 솔리드웍스로 설계를 얼마나 간단히 조립할 수 있는지 아시겠죠? 솔리드웍스 어플리케이션은 당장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설계와 시뮬레이션, 커뮤니케이션, 파일 관리에 적용하여 신속하게 작업하여 우수한 제품을 만드십시오. 데모 라이브러리에서 모든 기능을 둘러보시거나 현지 솔리드웍스 reseller에게 문의하십시오.